모두가 주인을 잊었지만 이 강아지 하나만은 잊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그 사람을 기다립니다. 요양원 앞 벤치에 앉아있던 노인은 매일 같은 질문을 반복했다. 저 여기 왜 와 있죠? 간호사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노인의 눈은 늘 어딘가를 찾고 있었다. 그가 찾는 것이 무엇인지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했다. 하지만 요양원 문 앞에 묶여있던 한 존재만은 알고 있었다. 낡은 목줄을 찬 중형견 한 마리. 회색이 섞인 털, 느린 걸음, 하지만 시선만은 단 한 사람을 향해 있었다. 노인이 복도를 걸어 나올 때마다 강아지는 귀를 쫑긋 세우고 꼬리를 흔들었다. 노인은 그 강아지를 보고 고개를 갸웃했다. 이 강아지는 누구죠? 그 말이 나올 때마다 강아지는 한 번도 실망한 적이 없다는 듯 같은 거리, 같은 자세로 노인의 곁으로 다가왔다. 사람들은 말했다. 개는 금방 잊어요. 사람이 바뀌면 주인도 바뀌는 거죠. 하지만 이 강아지는 달랐다. 노인의 이름을 불러주지 못해도 강아지는 그 사람이 주인이라는 사실만은 잊지 않았다. 기억은 사라졌지만 습관은 남아 있었습니다. 치매가 무서운 이유는 기억을 하나씩 가져가기 때문이다. 처음엔 약속을 잊고, 다음엔 이름을 잊고, 마지막엔 사랑했던 사람조차 낯선 사람이 된다. 노인도 그랬다. 강아지와 함께 살던 집, 아침마다 밥을 챙겨주던 손, 산책하던 골목길, 모두 머릿속에서 사라졌다. 하지만 강아지는 여전히 아침 7시가 되면 일어났고 노인이 손을 들면 자동으로 앉았으며 밤이 되면 침대 옆에 웅크리고 누웠다. 노인은 이유 없이 불안해하며 말했다. 누가 자꾸 날 따라다녀요. 그 말에 간호사가 강아지를 다른 방으로 데려가자 노인은 이유도 모른 채 가슴을 움켜쥐고 숨을 가쁘게 쉬었다. 그리고 그날 밤 강아지는 문 앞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다. 주인이 자신을 잊어도 자신은 주인을 지켜야 한다는 걸 이미 몸으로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포기했지만 강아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고민했다. 아버지도 개를 알아보지 못하시는데 이제 보내는 게 맞지 않을까? 결국 강아지를 보호소로 보내기로 결정한 날, 노인은 아무것도 모른 채 창가에 앉아 있었다. 강아지는 차에 오르기 전 요양원 문을 계속 돌아봤다. 혹시나 주인이 나올까봐. 차가 출발하자 노인은 갑자기 이유 없이 울기 시작했다. 뭔가 잃어버린 것 같아. 그날 이후 노인은 밥을 거의 먹지 않았다. 밤마다 누군가를 부르듯 이름 없는 소리를 냈다.
결국 가족들은 다시 강아지를 데려왔다. 그리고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다. 강아지가 방으로 들어오자마자 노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손이 먼저 강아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기억은 없었지만 사랑은 남아 있었다. 기억하지 못해도 마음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끝내 강아지의 이름을 다시 부르지 못했다. 하지만 강아지가 없으면 잠들지 못했고 강아지가 울면 이유 없이 눈물이 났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며 말했다. 참 신기하네요. 하지만 강아지에게는 신기할 것도 없었다. 그저 예전과 똑같이 주인의 곁에 있을 뿐이었다. 치매가 더 깊어졌을 때 노인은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했다. 눈빛도 흐려졌고 세상을 보는 창이 서서히 닫혀갔다. 그 마지막 밤 강아지는 침대 위로 올라가 노인의 손을 코로 꼭 밀착했다. 마치 말하듯 괜찮아요. 기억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다 기억할게요. 마지막까지 기억한 건 강아지였습니다. 노인이 세상을 떠난 날 강아지는 요양원 문 앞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새 주인을 소개해도 맛있는 간식을 줘도 강아지는 단 한 발짝도 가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제야 깨달았다. 기억이 사라져도 관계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주인은 강아지를 잊었지만 강아지는 끝까지 주인을 기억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그 사랑은 충분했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